자, 얘들아 공부하자. 오늘부터는 원의 방정식을 공부할 거야. 원. 직선이 끝나고 원인데, 원은 이제 직선보다는 좀 더 어, 좀 재밌다. 미안하다. 재밌다는 것보다는 이렇게 도형을 그려가면서 추론하는 거니까 훨씬 더 이제 이렇게 좀 딱딱하진 않고 약간 재밌는데 진짜. 미안하다. 자, 원 보겠어. 원. 동그란 거요. 그러면 안 돼. 그럼 무식한 소리 듣는 거야. 평면 위에 한 정점. 정점은 고정되어 있는 점을 말하지. 거기서부터 거리가 일정한 점들의 집합 또는 자취. 배 뒤에, 배 뒤에 지나가면 뭐 있어? 흔적 이렇게 있지. 흔적, 발자취, 뭐 배가 지나갔을 때 이렇게 흔적 같은 거 있잖아. 그런 점들을 싹 모아놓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무슨 말이냐면 평면 위에, 평면 위에 한 정점, 고정되어 있는 점이 하나 있어. 이렇게 요 점이라고 하자. 요 점이 A, B인데 여기서부터 거리가 예를 들어서 뭐 R만큼 떨어진 곳이 여기 있단 말이야. P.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P만큼, 요 R만큼 떨어진 곳이 있어. P. 뭐 여기도 있고 P가. 이런 점들이 많아. 뭐 여기도 이렇게 R만큼 떨어진 곳이 있고, 그런 점들을 싹 모아놓은 거, 집합. 또는 그런 점들이 이렇게 움직인 자취. 그런 점들이 쭉 연결해 보면 원이 된다, 이런 얘기. 알겠지? 그래서 이걸 원의 중심, 뭐 이걸 반지름, 그 다음에 이걸 원의 둘레, 뭐 이렇게 표현을 하겠지. 이게 이제 평면상에서 그렇고, 평면상에서 만약에 이제 공간상이라 그러면 요 점에서부터 이렇게 공간에 요 위로, 지금 위로 떠 있다. 지금 느껴지지? 요 위로. 위로 이렇게 R만큼 떨어져 여기도 있고, 뭐 이쪽에도 있고, 공간상이 있고, 이쪽에서도 R만큼 떨어진 곳이 있고, 공간상으로 이렇게 위로, 위쪽으로 그런 점들을 모아놓으면 구가 되겠지. 축구공처럼, 그지? 여기서는 이제 평면상에서 얘기를 한 거고. 그러면 그 원을 식으로는 써야 될 거 아니야, 식. 어떻게 쓰냐? 굉장히 간단해요. 잘 보세요. 자, 원의 중심을 A, B라 하고, 고정되어 있는 점, 아까 했던 점, 그리고 요 원, 그런 점들, 거리가 일정한 점들을 자취가 요거잖아. 여기 요 원이잖아. 그럼 이 원의 방정식을 나타내기 위해서 원 위에 있는 점 하나를 x, y라고 잡았어. 그러면 이 원 위에 있는 점 x, y하고 고정되어 있는 원의 중심에 해당되는 A, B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인 R과 같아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지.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 루트 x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y끼리 빼서 제곱은 R 이렇게 나오고, 양변을 제곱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원의 방정식이라고 하겠지.
이게 원의 방정식이야. 그럼 중심이 얼마냐? 이 원의 방정식 보고 중심은 x 빼기 a의 제곱 이렇게 돼 있을 때 요 가로가 영이 되는 x를 생각해봐. x equal a겠지? 여기가 영이 되는 y를 생각해봐. y는 b겠지? 그게 중심이야. 중심. 그리고 r 제곱의 모양에서 r 제곱의 모양에서 r이 바로 반지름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면 되겠어. 자, 이것을 표준형이라 한다 이 말이야. 표준형. 자, 표준형. 방금 설명한 거야. 자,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요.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 제곱. 자, 중심이 뭐라고요? 영이 되는 만큼 영이 되는 만큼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그치? 요거 영 되려면 x는 a, 요거 영 되려면 y는 b. 그래서 중심은 a, b고요. r 제곱의 모양에서 반지름이 r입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 이해됐지? 그럼 뭐 좀 예를 들어주세요. 자, 예를 좀 들어줄게. 어, 선생님이 이렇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은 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얘는 뭘까요? 중심이 몇 콤마 몇이겠니? 영이 되는 만큼 영, 여기도 영이지. 중심은 영, 영이고 반지름은 r 제곱을 생각해 삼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원입니다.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이해돼? 하나 더 해보자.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일 이렇게 돼 있다. 그럼 중심이 얼마지? 중심. 요거 영 되는 거 x가 마이너스 이. 요거 영 되려면 y는 삼. 중심이 마이너스 이, 삼이고 반지름 얼마일까요? r 제곱 형태에서 일의 제곱이니까 일 이렇게. 그럼 그려주세요. 그러면 중심이 마이너스 이, 대충 삼이고요. 여기고요. 반지름은 일인 원이니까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할 수 있겠어? 그치? 어려운 거 아니야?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삼의 제곱은 오 이렇게 돼 있다. 중심 얼마죠? 영이 되려면 이. 요거 영 되는 것은 마이너스 삼이죠. 반지름은요, r 제곱 형태를 봐야 돼. r 제곱 오가 아니라 루트 오 이렇게. 그럴 수 있겠지? 좋아. 중심은 이, 마이너스 삼이고요. 그지? 반지름이 루트 오니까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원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고 할 수 있겠지? 자, 이것들을 원의 표준형이라고 합니다. 표준형은 중심하고 반지름이 금방 보이니까 이런 것들을 표준형이라고 부르는 거고, 표준형은 중심 반지름이 바로바로 보이니까 금방 그릴 수 있다 이런 얘기야. 오케이? 자, 돌아와서 자, 이것을 원의 표준형이라고 합니다. 표준형에서 중심 찾으세요. 영이 되는 만큼, 영이 되는 만큼 a, b, r 제곱에서 반지름 r 이렇게 하면 돼. 맞지? 이렇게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야.
자, 그런데 어, 짜증나는 것은 요 일반형이지. 일반형. 일반형으로 보통 시험에 내니까 일반형 나오면 좀 짜증은 내. 자, 무슨 말이냐? 자, 요렇게 한번 해보겠어. 자, 지금 쓰는 원의 중심이 얼마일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반지름이 얼마일까요? 이렇게 물어보겠어요. 이렇게. 자, 중심이 얼마지? 영이 되는 만큼 삼, 반지름은 마이너스 이. 아니, 중심은 영, x좌표 얼마? 삼. y좌표는 마이너스 이지. 반지름은 r제곱에 의해서 얼마? 일. 이렇게. 중심하고 반지름 바로 보이지? 그러니까 그릴 수도 있겠지. 자, 그럼 얘는 뭘까? 얘는 뭐겠어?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 이렇게. 이 원의 중심 얼마야? 네? 뭐야? 이거 전개한 거야. 이거 전개해보니까 이게 풀어져 버렸잖아. 그지? 그럼 중심하고 반지름이 안 보이는 거야, 갑자기. 이걸 일반형이라 그래, 일반형. 풀어버렸으니까. 이걸 일반형이라는데, 일반형에서, 원의 일반형에서는 중심하고 반지름이 바로 안 보인다고. 표준형에서는 바로 보이는데, 이걸 전개해서 풀어버리면 일반형이 되면서 중심하고 반지름이 안 보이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일반으로 돼 있을 때는 요 중심하고 반지름을 찾기 위해서 다시 뭘로 고쳐야 돼? 표준형으로 이렇게 고쳐야 돼. 즉 완전 제곱으로 이렇게 고쳐줘야 돼. 그지? 근데 그렇게 하면 좀 오래 걸린다는 얘기지. 또 간단한 숫자는 괜찮은데 문자가 이렇게 깨어 있으면 좀 힘들어져. 알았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잘 기억하세요. 자, 일반형에서 일반형, 일반형 모양도 잘 봐야 돼. X의 제곱, y제곱. 그 다음에 에이엑스, 얼마 x, 얼마 y. x제곱 더하기 y제곱, 얼마 x, 얼마 y 더하기 얼마는 영. 이렇게 돼 있는 일반형에서 중심을, 중심을 구하라 그러면 표준형으로 이렇게 고치면 될 거 아닙니까? 물론 그래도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이제. 왜냐하면 이제 이 처음에는 간단해요. 이게 숫자들이 간단한 숫자들이면. 근데 여기에 이제 문자가 끼고 그러면 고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야. 시간도 더 오히려 오래 걸려. 알았어? 그래서 외워버리자. 어떻게 외우냐? 이 일반형에서 중심을 구하세요. 그러면 잘 봐. 요 x 앞에 있는 계수 보이지? A. 그지? 요놈 부호 바꿔서 이로 나눠주세요. 자, y 앞에 계수 b 보이지? 플러스 b. 그지? 요것도 부호 바꿔서 이로 나눠주세요. 그럼 이게 중심이야. 알겠지? 그 다음 반지름은 얼마인 거야? 반지름 외워줘야 되겠지? 반지름. 반지름 어떻게 구하냐? 이분의 루트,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이렇게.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이렇게. 오, 선생님 이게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야, 이게 더 쉬워.
이걸 꼭 외워주세요. 이게 더 쉽다고. 오히려 이게 더 쉬워. 나중에 하다 보면. 저 그냥 표준형 고칠게요. 그렇게 해도 되는데 그거 하지 마. 실제로 진짜 하지 마. 그냥 일반형은 공식으로 중심하고 반지름을 꼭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그렇게 찾을 수 있어야 돼. 반드시 외워줘야 되겠지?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자. 자, 여기서 중심은 삼 마이너스 이고 반지름 일이라는 걸 알았는데 표준형이니까 이걸 이렇게 풀어버리면 풀어버리면 중심이 안 보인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중심을 어떻게 찾을 거냐 그걸 생각해 보면 중심은 요놈의 부호를 바꿔서 이로 나눠주세요. 삼, 그 다음에 y좌표는 y의 계수인 요 사 있지? 요놈을 이로 나눠서 부호 바꿔주세요. 마이너스 이. 요렇게 중심을 찾고 반지름 얼마냐? 공식을 기억해봐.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a제곱 삼십육, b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씨, c가 십이니까 사를 곱해주면 사십팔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일 나오는 거야. 이게 더 훨씬 쉬운 거야. 알았지? 그래서 중심 반지름 찾을 수 있어야 되겠다. 일반형에서 중심 반지름. 다시 한번. 일반형에서 중심 어떻게 돼요? 요 x의 계수 a 있지? 이로 나눠서 부호 바꿔주고 y의 계수도 마찬가지 b도 부호 바꿔서 이로 나눠주고 반지름은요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이렇게 해서 외워주면 되겠다. 알겠어? 이게 원의 일반형이다. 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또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반형이니까 일반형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써주는 일반형의 어, 중심하고 반지름을 어, 써주세요. 이제 이렇게 이제 물어볼 거야. 자, 그러면 중심하고 반지름 한번 찾아보자. 일반형이니까. 중심! 중심은 뭐가 될까요? x의 계수 이, 이로 나눠서 부호 바꿔주고요. y의 계수 사를 이로 나눠서 부호 바꿔주면 되겠고요. 반지름은 얼마니? 이분의 루트 a제곱 사 더하기 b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씨, 사 씨니까 오를 곱해주면 이십 되겠지? 그러면 영? 어이? 뭐야? 영이네? 반지름이 영이네? 점원이 되는 거야, 점원. 점원. 뭐겠어? 점 하나 뚝 찍히겠지. 중심만 뚝 찍히고 끝이겠지. 반지름이 제로니까. 그럼 이것은 원이 되지 않아. 점인데 크기가 없잖아. 맞지? 그래서 모든 이 일반형이, 일반형이 무조건 원이 되는 건 아니야. 그지? 그럼 이런 원의 방정식을 한번 볼까? 이런, 이번엔 이걸 한번 보자. 이거를. 이번엔 이렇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십은 영. 이렇게. 자, 중심 구해볼까? 중심은 중심은 요놈 절반을 부호 바꿔주니까 마이너스 일이고요. 요놈도 절반에서 부호 바꿔주면 이가 되겠고요. 반지름 얼마니? 그럼 이분의 루트 a제곱 사 더하기 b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씨 하니까 사십. 그러면 이분의 루트 이십 빼기 이십 마이너스 이십? 안 되지. 어떻게 반지름이 허수가 나올 수 있어요? 이건 허원이 되는 거야. 허원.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알았어? 그러니까 모든 일반형이, 원의 일반형이 실제로 원이 돼야 되는데 반지름이 영이 되면 점원이 돼버리고 반지름이 이렇게 허수 나오면은 존재하지 않는 원이 되는 거야. 허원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일반형이 실제로 원을 나타내려면, 즉 무슨 조건이 되려면 실원이 돼야 돼. 실원. 실제로 원이 그려지려면 반지름이 무조건 영보다 크게 나와줘야 돼. 이걸 잊지 마라. 이걸 실원 조건이라 하는 거야. 반지름이 영보다 크게 나타나지. 이게 실원 조건이야. 다시 중, 반지름이 영이 돼버리면 점이야, 점. 안 돼. 반지름을 구했는데 허수 나와. 말이 안 돼. 그래서 실제로 원이 그려지려면 반지름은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됐지? 그래서 자, 실원 조건이 나오는 거야. 실원 조건이란 건 뭐다? 실제로 원이 그려지려면 요 일반형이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무조건 다 원이 되는 게 아니라고. 반드시 반지름이 영보다 크게 나와줘야 이게 실원이 되는 거야. 이 조건을 잊어버리면 안 되겠어요? 그럼 반지름이 뭐였니? 방금 위에서 구한 이거였잖아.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에서 이게 영보다 커야 된단 말이야. 근데 분모 이는 어차피 영보다 크니 분자만 영보다 크면 되겠는데 분자도 루트 속에 있는 뭐만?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씨만 영보다 크면 되겠지. 그지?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분모 이는 영보다 크잖아. 그럼 분자, 즉 루트 속에 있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만 영보다 크면 되겠네. 그래서 이것을 원의 판별식, 원의 판별식, 우리가 근 두 개 있고 막 그런 것처럼 원의 판별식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씨가 영보다 커야 실원 조건이 됩니다. 영이면 점원이고요. 영보다 작아버리면 허원이 되는 거야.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어. 됐지? 자, 오늘 중요한 건 요거야. 요거 요거. 자, 원에서 표준형 있으면 중심 바로 뭐예요? 영이 되는 거, 영이 되는 거. 알제곱에서 반지름 찾고요. 일반형에서는요, 중심.
절반의 부호 바꾼 거, 절반의 부호 바꾼 거. 반지름은요, 이분의 루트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외워주시고, 이게 무조건 원이 되는 게 아니라겠지? 실원이 되려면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되므로 요것이 영보다 크기 위해서는 루트 속에 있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만 영보다 크면 됩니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되겠어요. 그리고 일반형 모양도 잘 봐주세요. x제곱 반드시 y제곱이고 xy, 뭐 xy가 곱해졌거나 그런 건 없어요. 무슨 말겠지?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일 번. 중심이 일 콤마 사이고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중심이 먼저 주어졌잖아. 그럼 쓸 수 있지. 일 콤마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사 그랬으니까 요렇게. 맞지? 그리고 반지름만 쓰면 되잖아. 반지름 r제곱. 모르네. 반지름 모르니까 이게 쓴 거야. 근데 반지름 구할 수 있나? 예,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여기가 여기가 반지름 아니야? 여기 맞잖아. 여기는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이고 여기는 일 콤마 사잖아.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야. 맞지? 자, 반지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 반지름. 여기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반지름이잖아. 여기 반지름이잖아. 루트 x끼리 빼서 제곱 더하기 y끼리 빼서 제곱. 오가 되겠지? 됐어? 그럼 여기다 뭐라고 쓰면 되겠어? 이십오라고 쓰면 이게 우리가 원하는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 오케이? 자, 이 번. 뭘 나타낸다? 원을 나타낸다. 어, 그래, 이게 원이야. 원이 돼야 돼. 아, 원을 나타낸다. 무슨 뜻? 실제로 이게 그려져야 된다는 얘기야. 실원을 나타내는 거야. 실원. 실원 조건이지? 실원 조건이 뭐였어? 반지름이 영보다 커야 된다. 반지름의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인데 그 중에서 루트 안에 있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만 영보다 크면 돼. 기억해야 돼. 실원 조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가 영보다 커야 된다. 오케이? 자, a제곱 사 케이제곱 플러스 b제곱 십육 마이너스 사 c, c는 요거지. y 뒤에 전체에 있는 거 k 플러스 십 영보다 커야 됩니다. 오케이? 이걸 정리해서 사로 나눠버리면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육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지. 인수분해는 이렇게 되고요. 영보다 크다기 때문에 영이 되는 마이너스 이 등 없으니까 빵꾸 내고요. 영이 되는 건 삼. 크다는 양 사이드 이렇게 가면 되겠지. 요 범위가 답이겠지. 그지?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또 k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 삼 번. 삼 번 보면 이렇게 좀 돌려서 삼 번.
아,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 원을, 원이 되도록 하는 정수를 구하세요. 아, 이것도 마찬가지네. 실원 조건이. 이게 원이 되려면 실원이 돼야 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실원 조건. 뭐였어? 실원 조건. 반지름 영보다 커야 돼서 반지름이 이분의, 맞지? 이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인데 그 영보다 크려면 얘만 영보다 크면 되겠지? 그래서 실원 조건을 써보자. a제곱 십사, b제곱 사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c, c는 요 전체가 c지? 이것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이게 실원 조건이니까 어, 일단 전개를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 사에이제곱이 나오니까 마이너스 사로 나눠서 정리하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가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고요. 인수분해는 이렇게 되고 어, a는 영이 되는 게 마이너스 이지. 등 없으니까 빵꾸 내고 또 하나의 영이 되는 건 일이고요. 작으면 사이값 이렇게. 자, 이 안에 있는 정수가 몇 개냐 그랬는데 이 안에 정수 뭐 있겠어? 마이너스라고 영 있겠지? 몇 개예요? 두 개입니다. 자, 두 문제 남았네. 별로 어렵지 않아. 어렵다 생각하면 안 돼. 사 번. 자, 원의 반지름이 삼이다. 원의 반지름 구하면 되지. 원의 반지름이 삼이다 그랬는데, 어? A 얼마야? 자동으로 일이지. 일반형 어떻게 돼서 출발해? 일반형. x제곱, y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야. A가 다른 숫자가 되면 안 돼. 일이 돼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 얼마 x, 얼마 y. 어? 여기 뭐 있어? 엑스와이가 곱해진 항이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b는 영 돼야 돼. 엑스와이 곱해진 항은 없어요. 일반항에서요. 일반형에서 엑스와이 곱해진 건 없단 말이야. 이건 사라지게 해야 돼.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x제곱, y제곱으로 출발해야 돼. 그래서 a는 일이고, 그래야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엑스와이가 곱해진 거 있으면 안 돼. 이거 없어져야 되니까 b는 영이 돼야 돼. 어, 그럼 y는 없어요? 어, y는 없다는 얘기지. y가 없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계수가 영이란 얘기지. 영 곱하기 y 이렇게 사라진 거지. 그지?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됐네. Y 없어. 여기서 얘도 엑스와이도 없고 y도 원래 없었잖아. y는 y의 계수가 영이란 얘기야. 그러면 됐지? 자, 반지름 찾으라겠지? 반지름 어떻게 찾아? 반지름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씨. a제곱 얼마니? x의 계수니까 사 더하기 b제곱은 y의 계수인데 영이지. 쓸 필요 없고 쓰자. 마이너스 사씨 사하고 c 그대로 c네. 사씨. 자, 이게 반지름인데 얘가 삼입니다. 주어진 삼입니다. 이렇게. 따라서 분자에 있는 루트 사 마이너스 사씨는 이를 양변에 곱해주니까 육이 돼야 되겠고요. 따라서 c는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팔 돼야 되겠네.
오케이, C가 마이너스 팔이야. 음, 정답은 마이너스 칠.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네. 오 번 마지막 문제. 원의 넓이의 최소값. 이 원의 넓이의 최소값. 원의 넓이의 최소값이지. 이 원의 넓이의 최소값. 넓이가 뭐지? 파이 r 제곱이지. 파이 r 제곱. 이게 원의 넓이잖아. 맞지? 그 r이 뭐야? 반지름이잖아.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구해볼까? 몇 분의? 원의 넓이 반지름 구하는 거 이분의 루트 a제곱 a제곱 사 에이제곱 더하기 b제곱 십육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c. c는 뭐야? 십 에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C가 십 에이 마이너스 팔이지? 그래서 루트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이렇게 하면 되겠어. 자, 이걸 r이었으니까 그걸 제곱하면 되겠지. 분모 제곱하면 사가 되겠지. 그래서 사분의 파이가 되고, 분자는 제곱하니까 루트가 사라지겠지. 그럼 루트 속에 있는 아이 정리해보면 이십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십 에이 플러스 삼십이 이렇게 되겠네. 이게 원의 넓이야. 그지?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이 넓이가 최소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최소일 때지. 앞에 사분의 파이는 어차피 고정수니까 상수잖아. 이십으로 묶어주면 되겠지. 완전 제곱으로 이렇게 되겠네. 플러스 십이 이렇게 삼십이가 돼야 되니까 그래야 마이너스 사십 에이 나오고 상수 이십에 십이에 삼십이. 얘가 뭐가 될 때? 영이 될 때. 영이 될 때 이것이 최소의 값 십이가 될 것이며 앞에 있는 사분의 파이랑 계산해서 답은 삼 파이 이렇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다, 그지? 어. 요것만 정리하면 끝나겠네. 어떻게 된다고? 원의 표준형. 그지? 엑스 마이너스 에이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비제곱은 알제곱. 중심은 영이 되는 거 A, 영이 되는 B. 알제곱의 반지름은 R. 이걸 전개해버리면 일반형이 돼요. 일반형에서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얼마 x 얼마 y 그리고 얼마 이렇게 상수만 남는 거지. 그지? 이렇게 xy 곱해진 거 없다. 그리고 얘가 x제곱인데 얘가 이와이제곱이고 그러면 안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 중심 x의 계수의 절반의 부호 바꿔주고요. y 계수 b의 절반의 부호 바꿔주면 그게 중심이고요. 반지름은 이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사 씨. 외우세요. 실원 조건. 실제로 원이 되려면요, 반지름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이 자식이 영보다 커야 되겠지? 얘가 영보다 커야 되겠지? 어, 이것이 영보다 크려면 분모는 이는 어차피 영보다 크니까 분자만 영보다 크면 돼요. 즉 루트 속에 들어있는 요것만 영보다 크면 됩니다. 오케이? 자, 오늘 수고했다.